예. 찬양대가 잘하는 거죠? 찬양대가 잘하는 거죠? 예. 기도를 많이 하시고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우리 잠깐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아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밝혀주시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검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할 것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머지않아 주님 앞에서는 그날 잘했다는 칭찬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잊지 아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의문들을 제해 주시고 진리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더욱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친척들, 우리가 접촉하는 사람들을 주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더욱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해외 선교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마다 주님 지켜주시고 주의 역사와 능력을 더욱 나타내 주옵소서. 또 국내에서도 주의 신실한 일꾼들이 더 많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 교회가 계획하는 모든 일에 주님이 앞서 행해 주시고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모든 시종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의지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베드로전서 4장 찾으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좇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취함과 방탕과 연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좇아 행한 것이 지나간 때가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저희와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저희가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12절입니다.
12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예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거기까지입니다. 저번 주간에 노원교회에서 전도 집회가 있었습니다. 노원교회도 정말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사람들이 참석해서 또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기쁨과 즐거움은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이 구원받아갈 때 그것이 최고의 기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베드로전서 4장 말씀에 그 4장 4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죠. 이러므로 너희가는 구원받은 너희가 저희와 구원받지 아니한 저희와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저희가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어제까지 같이 죄 짓던 사람이 죄에서 구별되어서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고 구별되어 살아가니까 그걸 좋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이상히 여겨 비방한다. 이상히 여긴다고 했습니다. 비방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4절에서는 불신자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는 겁니다. 불신자들이 이상하게 여기는 게 있거든요. 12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여기도 이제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성도들도 이상히 여기는 것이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데 왜 불같은 시련이 있을까? 그걸 의아하게 생각하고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에는 이상히 여긴다는 말이 여기에 두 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불신자가 이상히 여기는 것, 그리고 성도가 이상히 여기는 것, 이 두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신자와 성도가 이상히 여기는 것, 이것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다 그 말은 정상이 있단 말이잖아, 그죠? 정상이 있어야만 정상에서 벗어나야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상 여긴다는 말은 정상적인 것이 분명히 있고 기준이 있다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 세상을 보면은 세상이 진짜 이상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상해지고 있다는 걸 참 아는 사람은 참 이게 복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하게 되는데 이상하게 돼가는 걸 지금 정상적으로 생각하고 정상적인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제대로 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지, 내 신앙이 정말 정상적인 것인지 그걸 한번 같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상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 어딘 줄 아시죠? 치과.
이상한 사람, 발음 잘해야 됩니다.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이상한 사람, 이가 상한 사람 가는 곳은 치과. 그죠? 이상한 것이 있다는 것은 정상적인 것이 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만드실 때 모든 것이 다 정상적이었습니다. 아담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는 이상한 것은 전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모든 것이 정상적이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왜 생겼냐면은 아담이 타락하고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지면서 이상한 것들이 많이 생기게 된 겁니다. 이 세상을 보면은 참 이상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상한 풍습을 가진 민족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죠? 어떤 원주민들은 목을 길게 빼는 것을 미인으로 생각해서 어릴 때부터 목을 잡아 늘려서 목이 아주 긴, 괜히 그걸 왜 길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우리 봤을 때는 이상한 거잖아요. 또 어떤 부족은 또 입을 또 크게 하면 미인이라 해서 입을 이렇게 보셨어요? 뭘 집어넣어가지고 입을 계속 키우는 거. 그래서 최대한 이거 크게 만들면은 그 미인이라고. 그거 보면 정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좀 이상하다 생각이 들어요. 이상하게 생각이 들잖아요. 타락이 될수록 이상한 것이 점점 많아집니다. 세계적으로 이상한 종교도 점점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소를 섬기는 거 이상하잖아요. 인도에서는 사람을 치어 죽일 경우에는 이제 잘 안 죽이는데요. 소를 치어 죽이면 사형이거든요. 사람을 치어 죽이면은 대체로 사형이 안 되는데 소를 치어 죽이면 사형이다. 이상하잖아요. 그게 참 이상하게 많습니다. 원숭이를 섬기는 데도 있고 뱀을 섬기는 데도 있고 종교 중에도 이상한 종교가 있고 또 이상한 걸 넘어섰을 때 미쳤다 그러잖아요. 미친 종교도 많이 있습니다. 두루이도교 같은 경우는 실제로 사람 피를 먹기도 하고 마약을 섞어서 피를 먹기도 하고 사람을 죽여서요. 그러니까 희한한 종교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사탄교도 있고 사탄 바이블도 만들어 놨잖아요. 그리고 또 그런 걸 또 선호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상한 것이 많습니다. 기독교 안에서도 이상한 종파들이 많아집니다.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기고 그런 사람 머리가 돌았다고 그걸 또 따라가는 사람은 더 정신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내가 예수 동생이다 그렇게도 따라가고 또 어떤 사람도 하나님이 우주인이다 그렇게 말해도 따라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조금만 생각해봐도 이상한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은 수원에 모임에 참석했다가 옛날에 문집사님 때 그때 모였습니다. 집사님 참석했다가 어떤 한 분을 만났는데 버스간에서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성경에서 중요한 비밀을 깨달았다. 우리 집에 오면 알려주겠대요. 그래서 도대체 뭘 깨우친다 싶어가지고 그때 좀 시간 좀 있었기 때문에 그 집에 잠깐 들렀습니다. 저 혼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같이 들렀는데 뭘 깨달았습니까? 그러니까 천사가 사람이라고. 어떻게 천사가 사람이냐 하니까 천사가 사람이래. 그 증거를 대보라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11장에 천사의 측량 곧 사람의 측량, 천사의 측량 곧 사람의 측량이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 이퀄 사람이래요. 그래서 아니 그게 천사가 측량한 거하고 사람이 측량한 측량이 똑같은 얘기지 그게 어떻게 사람이 천사라는 얘기냐 하니까 그거 아니라 해도 그렇게 바로 천사의 측량 곧 사람의 측량이라 그랬으니까 천사가 사람이다. 그 설명해줘도 이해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 정상이 아니구나 하더라고요. 성경을 깨닫는다 하면서도 아주 희한하게 깨닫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요즘 봐요. 이 모양을 봐도 좀 비정상적인 모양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꽤 있잖아요. 아니, 머리도 자연스럽게 기르면 얼마나 좋아요. 머리 여기 중간만 옆을 다 치고 중간만 탁 남겨두고 딱 이렇게 투구도 아닌데 그냥 투구처럼 이렇게 탁 머리 위는 치고 미래 치고 옆으로 동그랗게. 성경에 머리가를 둥글게 깎지 마라 그랬잖아요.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마라고 했습니다. 수염도 자연스럽게 길러야 되는데 그 이상하게 요상하게 요게만 딱 길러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사람도 있고 또 여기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자연스럽지 않은 것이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이 사고방식이 점점 이상하게 바뀝니다. 뭐 애인을 죽여서 개 먹이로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뭐 토막살인부터 해서 이게 옛날에는 이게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실제입니다. 새집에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사업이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에게 내가 이 집 들어와 사업 망했으니까 물어내라고. 물어내라고. 그래서 만기돼서 나가라 그래도 이 집에서 망했으니까 못 나간다고 우기고. 희한한 사람들이 있어요. 열받으니까 막 하이힐로 남편 찍는 사람도 있거든요. 여자가. 집 안 나가고 버티는 여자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도 참 이게 이상한 사람들도 점점점 많아집니다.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는 이상한 나라도 있잖아요. 독도가 엄연히 한국 땅인데 단체도 이상한 단체가 점점 많아집니다. 뭐 게이 단체도 있고 단체가 좀 희한한 이상한 클럽들이 많아집니다. 희한한 게 많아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범죄했기 때문에 땅도 저주하시고 땅에도 희한한 걸 많이 이제 이상하게 이상한 걸 좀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 그 금어초라는 거 아시죠? 이게 굉장히 화려한데 탁 시들면은 해골처럼 탁 바뀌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아주 희한한 게 많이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기하고 이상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 이상한 것을 이상하게 여기겠을까? 혹시 이상한 것을 정상적으로 생각하는 건 아닐까? 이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세상에 정말 신기하고 이상한 게 많아요. 저는 개들이 개 알아보는 거 보면 정말 신기하거든. 개가 동료개를 금방 알아보잖아요. 물고기도 자기 동료를 금방 알아보거든요. 그거 참 이상하다. 이상하고 신비한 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상적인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내 사고방식이 조금 비정상적인지 그걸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